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야토 금속탐지기 MD-3003B1 이 합리적인 가격 13,200원에 제공됩니다. 금속 탐지 능력을 갖춘 이 제품으로 숨겨진 보물을 찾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보쉬 정품 GMS 120에서 27 금속 탐지기로 안전하고 정확한 측정을 시작하세요. 최대 120mm 깊이까지 탐지 가능한 전문가용 공구로 129,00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작업에 필수적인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3위입니다. 로빈후드 FBI 금속 탐지기로 숨겨진 보물을 찾아보세요. 해변이나 유원지에서 잃어버린 물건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가성비 좋은 보급형 탐지기로 금, 철 등 다양한 금속을 감지하며 30% 할인된 가격으로 탐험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GP-POINTER 금속 탐지기는 휴대와 사용이 간편한 방수 탐색기입니다. 꼼꼼한 탐색을 도와줄 오렌지 컬러 디자인으로 53,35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물건을 찾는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휴대하며 간편하게 배러모션 금속 탐지기로 숨겨진 보물을 찾아보세요. 고감도 성능으로 작은 금속도 놓치지 않고 6% 할인된 18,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